자, 힘과 운동의 법칙 나갈까? 자, 일단 첫 번째로 힘. 이건 뭐 힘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이 나와 있어. 자, 힘이라는 것은 물체의 모양과 운동 상태를 변화시키는 원인이었지. 그리고 힘은 아주 대표적인 크기와 방향을 가지고 있는 벡터량이야. 그걸 이제 우리가 중학교 과정에서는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힘이 작용해서 모양이 변하거나 운동 상태가 바뀌는 것을 힘의 효과라고 했는데 그 힘의 효과를 달리하는 세 가지 요소를 힘의 3요소라고 했어. 뭐뭐 있었니? 힘의 크기, 방향, 그리고 마지막 작용점. 자, 크기가 달라지면 모양이나 운동 상태가 변화하는 정도가 달라지겠지? 그리고 힘의 방향에 따라서 결국 운동 방향은 힘의 방향에 점점 접근하는 형태가 될 거고, 그 다음에 힘의 작용점이 달라진다는 건 뭐 이런 거지. 지금 이렇게 물체가 있는데 내가 똑같이 앞으로 같은 크기의 힘을 준다고 하더라도 힘을 여기 질량 중심 지나가는 지점을 주느냐 아니면 질량 중심에서 벗어난 지점을 주느냐에 따라서 똑바로 직진하기도 하고 이렇게 회전하기도 했지. 자, 직진과 회전 여부를 달리하는 게 바로 작용점이었고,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모두 표현할 수 있는 기호를 사용했는데 걔가 바로 누구냐면 화살표였지. 근데 이게 사실은 중학교 땐 그렇게 언급하지 않았지만 힘이 크기와 방향을 모두 갖는 벡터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화살표로 표시하는 거죠. 자, 이때 힘의 크기를 바로 화살표의 길이가, 그 다음에 이 화살표의 방향이 바로 힘의 방향, 그리고 이 시작점이 바로 작용점. 자, 3요소 안에는 포함이 안 되지만 이 힘선을 연장한 선, 얘네를 뭐 굳이 힘의 4요소 해가지고 작용선이라고 하는데, 이 작용선이란 건 뭐냐면, 자, 똑같은 힘이라면 작용선상에서 작용점이 달라지더라도 힘의 효과는 같다, 이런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면 위에 물체가 놓여져 있는데 내가 지금 오른쪽에다가 실을 매달아서 오른쪽으로 F라는 힘으로 당겨주고 있어. 그럼 그때는 작용점이 바로 이 지점이 되는 거지. 그런데 자, 내가 얘를 연장하면 이 점선이 바로 작용선이고, 꼭 여기다가 힘을 주지 않고 작용선상에서 작용점을 이동시켜서 왼쪽에서 같은 크기의 F를 오른쪽으로 밀어도 그 효과는 동일하다라는 의미야. 자, 그래서 힘의 4요소 해서 작용선.
자, 그 다음에 이 힘의 단위는 뭐 과학자 뉴턴의 이름을 따서 우리가 뉴턴 단위 사용하고, 한 물체의 힘이 꼭 하나만 작용하라는 법 없어서 아래 여러 개의 힘이 작용할 때 그 힘들을 합하지, 그걸 합성한다고 하고, 뭐 같은 방향으로 작용하면 더하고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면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주고 방향은 큰 힘의 방향으로 남죠. 자, 이때 합성해서 더해진 합력을 우리가 알짜 힘이라고 했었던 거야. 자, 그 다음에 힘의 평형. 자, 이런 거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천장에 실, 그리고 거기에다가 질량 M의 추를 내가 메어놨어. 자, 그러면 이 추는 언제나 늘 지구상에 있으니까 연직 아래로 무슨 힘을 받는데? 중력을 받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래로 중력 가속도로 운동하지 않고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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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를 유지한다는 건 가속도 제로로 운동 상태 변화 없지. 자, 왜냐면 중력 말고 또 다른 힘이 작용하기 때문이지. 자, 무슨 힘? 줄이 이 물체를 버텨주는 힘. 이게 바로 장력. 자, 장력은 영어로 텐션이어서 우리가 약자 T를 사용한다. 자, 그래서 이 물체는 지금 장력과 중력 힘 두 개를 받는데 두 힘이 반대 방향 같은 크기여서 얘가 받는 결과적인 알짜 힘이 얼마? 0. 자, 알짜 힘은 net force여서 우리가 F net이라고 하거나 아니면 시그마 F라고 표현할게. 이게 0. 그래서 힘이 안 작용한 것과 다를 바가 없어서 가속도 안 생긴다. 이때 장력과 중력은 뭘 이룬다? 평형을 이룬다. 이렇게 표현하죠. 아니, 그래서 평형 그러면 알짜 힘이 제로. 그게 기본 조건이야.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이제 뉴턴의 운동 법칙. 자, 뉴턴의 운동 법칙이니까 이거 뉴턴이 정리한 거지. 몇 개 있어? 세 개 있어. 자, 첫 번째 법칙이 바로 관성 법칙. 근데 이 관성이라는 용어를 최초로 얘기한 사람도 뉴턴일까? 이러면 뉴턴 아니겠지? 자, 누굴까? 그 뉴턴하고 뉴턴보다 좀 일찍 태어난 사람이야. 근데 거의 죽을 때 시기는 좀 아마 맞았을 거야. 이태리 사람이야. 피사의 사탑과 관련이 있어. 갈릴레오 갈릴레이. 관성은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사실 제일 먼저 정의했어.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이제 16세기 말 그 정도의 사람인데, 사실 갈릴레이 이전의 물리의 역사는 정말 더디게 발전을 했어요. 거의 발전이 없었다고 할 수 있어. 그 이전의 역사는 사실 거의 아리스토텔레스의 시대야. 근데 아리스토텔레스는 네이버에서 검색해봐. 기원전 5세기경 사람이고 언제 죽었는지 언제 태어났는지도 알 수 없고, 사실 그 사람이 실제 인물이었느냐에 대한 것도 뭐 아리스토텔레스나 그런 쪽 그때 당시 사람들은 약간 가상의 인물이다 이런 얘기도 있어.
자, 근데 이 아리스토텔레스로부터 이상 기원전 5세기경 사람이니까 갈릴레이는 한 16세기 사람이니까 거의 한 2000년 흐른 거 아니야? 그동안 굉장히 더디게 발전을 한 거야. 그래서 그 이전 동안 거의 변화가 없는데 그래도 이 사람이 되게 대단한 사람이긴 한 게 기원전이면은 뭐 의식주가 제대로 해결이 안 됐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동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어. 이 사람은 관찰 중심론자야. 뭔 얘기냐면 관찰을 해. 관찰했더니 한 1번에서 100번 정도의 사건이 나타났는데 걔네들의 공통점이 A가 원인이어서 B가 결과가 된 것 같아. 그러면 그냥 관찰 사례가 많으면 그걸 바로 과학적 결론으로 이끌어내는 거야. 자, 이 사람이 운동에 관심을 가졌고 운동을 관찰해 보니까 이 사람이 결론을 내린 건 운동은 자연적인 운동과 강제적인 운동 두 가지가 있다. 자, 자연적인 운동은 우리가 노력하지 않아도 벌어지는 운동들. 자, 만약에 내가 여기서 분필을 놓으면 분필이 떨어지겠지? 낙하. 만약에 내가 여기서 향을 피우면 향 연기가 올라가겠지? 그런 애들의 상승. 그리고 천체들의 운동. 이건 뭐 내가 뭔가를 하지 않아도 뜨고 지고 뜨고 지고 알아서 운동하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자연적인 운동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막 이때 당시에는 약간 신학과 물리학과 막 철학을 수학과 막 다 결부시켜가지고 신이 이렇게 하라고 해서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설명을 했어. 자, 반면 강제적인 운동은 우리가 노력을 해야 운동을 하는 경우. 자, 예를 들어 내가 지금 얘를 이렇게 움직이도록 하기 위해서 힘 줬지? 근데 내 힘 놓으면 운동을 못 하잖아. 그래서 얘 운동을 시키려면 내가 강제적으로 뭘 줘야 돼? 힘을 줘야 돼. 이런 운동들. 자, 이런 운동들은 운동을 지속하기 위해서 내가 힘을 줘야 된다. 그래서 이 사람은 힘과 운동의 관계를 최초로 밝혔어. 힘은 운동을 지속시키기 위한 원인이다. 뭐 얼추 맞아 보여가지고 거의 한 2000년 정도 가다가 이제 이태리의 초천재가 나타난 거지. 이 갈릴레이는 탐구 방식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사람이야. 이 사람은 실험 중심론자야. 일단은 관찰을 해. 그랬더니 A가 원인이어서 B가 결과가 된 것 같아. 그럼 그렇게 가설을 설정하고 실험을 설계해서 진짜 실험을 해보는 거야. 근데 그렇게 해서 만약에 본인의 결과가 다른 결과가 나타나면 새롭게 가설을 설정해서 새로 실험을 하는 거지. 근데 이 사람은 머리는 진짜 엄청나게 좋은 사람이라 사실 빛의 속도 최초로 측정하려고 했었어요. 다만 성공하지 못했지. 20세기에 들어와서 빛의 속도를 측정했지만 그 원리가 갈릴레이 원리와 똑같아. 근데 이때 성공하지 못했던 건 기술이 워낙 발달하지가 않았기 때문에. 갈릴레이가 운동을 기록하기 위해서, 자, 지금이야 우리 핸드폰에도 다 초시계가 있잖아요. 초시계 같은 게 없거든. 그래서 이 사람이 자신의 맥박을 이용해가지고, 왜냐면 우리가 막 격하게 운동을 하지 않으면 맥박이 거의 일정하게 뛰잖아. 그래서 그 일정하게 맥박 뛸 때마다 이제 위치를 기록해가지고 운동을 기록하기도 하고 그랬을 정도로 기술이 없어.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싶었던 실험을 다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이 고안한 실험이 바로 사고 실험이야. 머리로 실험한다는 거야. 되게 어려운 일이죠. 왜? 선입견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자, 아주 유명한 사고 실험 이게 있어. 자, 일반적인 면이라고 생각해 볼게. 내가 여기에서 물체를 놔. 그럼 이 물체가 처음 높이까지 올라오니? 처음 높이까지 그냥 면이라면 처음에 못 올라와. 맞아. 마찰이 있어. 처음에는 못 올라와. 근데 내가 얘를 좀 매끄럽게 닦아준다고 생각해봐. 그럼 얘가 아마 올라오는 높이가 좀 올라가고 더 닦아주면 더 올라가고. 그래서 갈릴레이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자꾸자꾸 원래 높이에 접근하네. 매끄럽게 할 때마다. 그럼 이게 완벽하게 매끄러우면, 즉 마찰이 없으면 어디까지 올라오겠다. 처음 높이까지 올라오겠구나 라고 생각했어. 자, 그럼 만약에 이 면을 조금 더 완만하게 둬도 완벽하게 마찰이 없으면 처음 높이까지. 그럼 만약에 이 면이 이렇게 평평해. 그러면 근데 똑같이 마찰 없는 면이야. 이 물체가 가. 근데 이 높이까지 올라가려고 해. 근데 이 면을 영원히 영원히 놔도 저 높이까지 갈 수 있어? 갈 수 없잖아. 근데 이 물체는 아직 도달을 안 했으니까 뭐 언젠가는 가겠지 하면서 가는 거야. 자, 이때 이 물체가 여기까지 올라가려고 하는 게 관성이 아니야. 자, 봐봐. 지금 여기에서 이 물체가 이 면이 그럼 영원히 있으면 영원히 간다는 얘기 아니야. 근데 이게 영원히 운동을 하는데 내가 얘한테 힘 줬어? 응, 안 줬잖아. 자, 여기에서 힘을 안 줬는데도 불구하고 운동을 뭐 할 수 있다는 거야? 유지할 수 있다는 거야. 자, 아리스토텔레스의 힘과 운동의 관계에 완전히 반박하는 거지. 힘이 없어도 운동 유지할 수 있다. 왜? 자, 얘가 여기 떨어지면서 속도가 생겨버렸거든. 운동을 시작했거든. 그러면 이 물체가 현재의 운동을 유지하려는 고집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야. 그걸 뭐라고 했냐면 관성, 이너르시아라고 최초로 정의한 거야. 그래서 얘가 운동을 하려는 관성이 있고 그걸 유지하려는 고집이 있어서 힘을 안 줬는데도 불구하고 뭐 할 수 있다? 운동할 수 있다. 자, 그러면 힘 없어도 한번 운동만 시작하면 운동 유지한다라고 했으니까 그럼 갈릴레이는 힘과 운동의 관계를 뭘로 봤냐? 봐봐. 처음에 정지해 있었지. 근데 여기서 운동하게 됐지. 왜 그러냐면 이 빗면에서 얘가 뭘 받았기 때문이냐면 힘을 받았기 때문인 거야. 자, 따라서 힘이라고 하는 것은 정지에서 운동 상태로 바꿔버렸잖아. 운동을 유지시키는 원인이 아니라 운동을 변화시키는 원인이다.
라고 설명을 해. 자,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면 모든 사람들이 막 바로 갈릴레이로 갈아탔을까? 아니죠. 원래 다 보수적이야. 과거의 것을 지키려고 한단 말이야. 그래서 아니야. 당신 말대로라면 그러면 내가 얘를 한번 운동을 시켰으면 얘가 영원히 가줘야 되는데 왜 얘는 영원히 운동을 못해? 틀린 거 아니야? 라고 하니까 이 사람이 뭐라 그랬냐면, 자, 물체에 힘을 줘서 운동하는 상태가 됐어. 하지만 이 면이 이렇게 마찰이 없는 면이 아니라 마찰이 있는 면이야. 그래서 우리 눈엔 보이지 않지만 이 접촉한 면이 얘의 운동을 방해하는 마찰력을, 이때 당시 마찰력이라고 표현하진 않았겠지만 힘이 작용해서 이것 또한 힘 때문에 운동이 바뀌는 거야. 만약 이 힘이 없으면 얘가 뭐 할 수 있다? 영원히 운동할 수 있어 라고 주장을 했지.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사람은 맞고 이 사람은 틀렸다는 걸 알고 있어. 근데 아리스토텔레스도 자기가 틀렸다는 걸 어느 정도 예측을 했을 거야. 왜냐하면 이 사람의 책에 포물선 운동을 설명해 놓은 부분이 있는데, 책이라고 하긴 그렇고 하여튼 이 포물선 운동을 되게 이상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자, 어떤 식이냐면 내가 물체를 수평으로 던졌어. 그럼 얘가 이렇게 날아가잖아. 그치? 자, 이 사람의 이론대로라면 이렇게 떨어지는 낙하는 자연적인 운동이니까 원래 일어나는 거야. 그런데 얘가 수평 방향으로 이따만큼 가잖아. 근데 이거는 지금 힘도 안 받았는데 어떻게 갈 수 있냐? 그래서 이 사람이 이걸 설명하려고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물체가 오른쪽으로 가면서 이 오른쪽 공기들을 압축하니까 공기들이 그 압축되는 게 싫어가지고 뒤로 와서 얘를 영차 영차 한 방향으로 밀어줘가지고 운동을 유지한다라고 설명해. 이 사람 되게 똑똑한 사람이야 사실. 근데 이거 자기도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을 거야. 근데 막 힘을 만들어내려고 그렇게 설명한 거지. 자, 근데 우리는 이제 갈릴레이 이론대로라면 설명할 수 있어. 얘가 수평 방향으로 속도가 생겼고 그럼 그 운동을 유지하려는 고집 때문에 이만큼 가주는 거라는 거. 그치? 자, 그러면 이 관성 법칙은 뭐냐? 뭐 이걸 그냥 내용으로 정리한 거야. 모든 물체, 질량을 가지고 있는 물체는 다 관성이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현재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데, 특히 처음 물체가 정지하고 있었으면 계속 뭘 하려고 하고? 정지하려고 하고, 물체가 운동하고 있었으면 계속 뭐 하려고 한다? 운동하려고 한다. 그런데 그 운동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 처음 그 운동. 그러니까 속도도, 그러니까 속력도 방향도 안 변하는 등속도 운동을 하려고 한다. 이게 관성 법칙이야. 다만, 자, 아무리 얘가 정지하고 싶어도 내가 얘를 던져주면 정지 못하지? 자, 그러니까 물체에 작용하는 힘이 아예 존재하지 않거나 작용한다고 하더라도 합력, 알짜힘이 얼마면 0이면 정지하던 애는 정지하고 운동하던 애는 등속도 운동할 수 있다. 이게 바로 관성의 법칙이야. 오케이? 근데 봐봐. 그러면 사실 거의 갈릴레이가 다 말했거든? 근데 왜 이거를 우리가 뉴턴의 운동 법칙이라고 할까?
공식으로 정리해서.
정리해서 거의 대부분 그렇게 얘기하는데 사실은 정리해서가 아니라 갈릴레이가 다 맞지 않았기 때문이야. 왜냐면 갈릴레이도 천체들의 운동에 대해서는 설명을 못했어. 갈릴레이는 그 당시에 되게 앞서 나가는 사람이라 지동설을 주장했었던 사람인 거는 알고 있지. 왜 법원을 나오면서 그래도 지구는 돈다라는 얘기를 했다고 하잖아. 그래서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지구가 돌고 있다라고 주장했어. 그래야 다 맞아 떨어진다. <coughs> 근데 이때 <coughs> 이렇게 원운동을 한다는 건 이 순간 지구의 속도의 방향, 속도의 방향, 속도의 방향이 계속 바뀐다는 거야. 그럼 얘가 자기 스스로 바꿀 수 있어? 바꿀 수 없잖아. 그럼 얘가 뭘 받아야 돼? 힘을 받아야 돼. 근데 우리는 지금 알고 있어. 얘 속도의 방향을 바꾸는 힘이 뭔지. 그 힘이 뭘까? 태양이 지구를 잡아당기는 만유인력, 중력. 자, 중력이 순간순간 얘한테 계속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는 방향으로 작용을 하니까 가지 못하고 방향이 자꾸자꾸 꺾이는 거야. 근데 중력은 누가 발견했어? 뉴턴이 발견했어. 자, 갈릴레이는 뉴턴보다 좀 앞사람이야. 그래서 얘네 사이에 힘이 존재할 거라는 것 자체를 예측을 못했어. 갈릴레이는 힘이라는 걸 그냥 이 빗면이라고 생각했었거든. 자, 그래서 얘는 힘도 안 받는데 왜 방향이